조직스토킹의 그늘, 피해자 가족이 겪는 비극. 당신의 소중한 사람이 다음 희생자가 될 수 있습니다. 조직스토킹의 실체, 피해자 가족이 겪는 비극. 조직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심리적 폭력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에 대한 현실을 알지 못하고 있으며 피해자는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피해자와 그 가족이 겪는 힘겨운 현실을 이해하고 우리 사회의 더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이슈에 대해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전개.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여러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러한 가해자들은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하고 존재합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가해자로 가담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주변에서 들리는 불쾌한 속삭임과 상스러운 욕을 듣게 되며 때로는 이들 가해자들의 웃음소리와 조롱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동네 사람들, 공원 사람들, 심지어 공항에서조차 발생하며 그 규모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일반인이 이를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일상 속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소음과 불편함, 일상의 괴롭힘. 조직 스토킹의 한 방식으로 가해자들은 아랫집 또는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면서 피해자를 괴롭히기도 하며 이는 지속적인 스트레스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행동은 직접적인 신체적 폭력이 아니라는 점에서 더욱 교묘하고 악랄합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안전과 평화를 위협받고 있으며 이로 인해 일상생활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상처는 보이지 않는 곳에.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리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경험하게 되며 이는 신체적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복적인 괴롭힘은 불안장애, 우울증 등의 심리적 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심지어 신체적 통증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피해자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지만 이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러한 상황에 처한 피해자는 과연 어떻게 하루하루를 견뎌야 할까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